여기 자구 보이시나요? 이렇게가 자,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고요. 근데 뭐 완전 따닥따닥은 아니네요. 그런데 이렇게 이파리 하나하나마다 이파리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뒤에도 밑에 쪽은 잘 안 보이려나? 이렇게 여기도 이 아이는 이렇게나 많이 컸답니다. 그 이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꽃대 줄기가 쑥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 갖고 꽃까지 피고 있어요. 꽃은 이제 계속 피고 있고, 이 아이도 완전히 다 몽우리 상태였는데 꽃 피고. 자, 여기 꽃대를 어, 삼 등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심어놨던 아이들, 자, 여기는 전부 다 모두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에서는 꽃대가 올라오네요. 자, 이렇게 전부 다 꽃대가 올라왔어요. 아, 꽃몽울이 있던 아이들은 열심히 이렇게 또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꽃이 다 피고 지금 말랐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요 줄기에서도 꽃대가 올라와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시기가 좀 늦었을 때 자르면 그냥 아무런 소득 없이 이렇게 그냥 말라버립니다. 어차피 말라, 어차피 말라.
이 아이는 블랙탑, 여기 카페에 있는 바위솔 아이들인데요. 음, 이 아이는 꽃대를, 꽃대가 올라와서 꽃대를 자르려고 보니까 이미 꽃대만 잘랐는데 이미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꽃대 자른 후에 저기 애기 완전히 그 하얗게 보이는 그 애기는 새로 나온 거네요. 그 바로 옆에 하고 이미 두 개가 있었고 자르고 지금 두 개가 또 올라오네요. 여기도 주얼리예요. 주얼리 바위솔인데 적심을 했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다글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들은 여기 주얼리인데요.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자구가 다닥다닥 나왔어요. 자구가 이렇게 다닥다닥. 그리고 여기는 꽃대, 꽃대도 있고요. 요 안에, 요 안에 또 이렇게 자구가 다닥다닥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바위솔이 지금 적심을 해보니까 자구가 달리는 애들이 있고 안 달리는 애들이 있고 결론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블랙탑처럼 자연 적심이 돼서 자기가 알아서 자구를 이렇게 내는 아이도 있고, 아까 저쪽에 삼색은 제일 처음에 적심해갖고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자구를 전혀 내지도 않고 있어요. 꽃대도 안 올리고. 여기 적심했던 이 아이는 자구가 안 달리네. 자구가 전혀 안 달립니다. 시기가 너무 늦었던 건지. 그래서 바위솔 적심을 하면 꽃대를 자르면 자구가 나온다 안 나온다 는 것은 지금 제 경험에 보면 그냥 지들 맘인 것 같아요. 자구 내고 싶은 아이는 자구를 내주고, 그냥 꽃대를 또 올리고 싶은 아이들은 꽃대를 또 올리고, 뭐 그런저런 시기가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결론은 밑져야 본전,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꽃대를 잘라서 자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어차피 어, 꽃이 피고 지면 말라서 사라지니까 밑져야 본전하고 한 번씩 해보는 거죠. 결론이 그렇게 됐습니다요.